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이 내용을 모르신다면 여러분들이 기대하던 첫 수업은 아마 폭망할 수도 있어요. 안녕하세요, 태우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신규 체육교사들이 체육 수업 계획 전에 반드시 알아야 할 내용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어, 여러분들이 이제 합격을 하시고 체육 수업을 계획하실 거예요. 여러분들이 꿈꾸던 그런 수업을 계획하실 건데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이 내용을 모르신다면 여러분들이 기대하던 첫 수업은 아마 폭망할 수도 있어요. 어, 이거는 신규 교사들은 대부분 좀 알기 어렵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체육 수업을 계획하는데 반드시 알아야 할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째, 학교 파악 및 체육교사 수 파악입니다. 어, 이런 거는 아마 대부분이 하시겠지만 진짜 기본 중에 기본이거든요. 먼저 학교를 파악하는 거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학교에 있는 용기구를 파악하는 겁니다. 여러분이 이제 배구 수업을 하려고 하는데 배구 네트가 없다? 축구 수업을 하려는데 공이 다 낡았다. 이런 경우가 오면 굉장히 난감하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발령 받으시면 체육관이나 뭐 창고 같은 데 가서 여러분이 사용할 수 있는 용기구 어느 정도 충분한지 상태가 어떤지 정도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. 두 번째는 학교에 있는 장소를 파악하는 겁니다. 여러분들이 체육 수업이라고 하면 아마 체육관, 운동장 정도로만 한정하시는데 그러지 말고 이 이외에도 어, 다양하게 수업이 가능한 뭐 탁구장이나 뭐 댄스실 아니면 빈 교실 혹은 넓은 공터 이런 것들이 있는지를 학교를 둘러보면서 파악하셔야 돼요. 왜냐하면 어, 특히 코로나 시대 이전에는 봄이 되면 뭐 황사, 여름 되면 장마 이런 걸로 인해서 수업이 빈번하게 취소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어, 그래서 장소가 급작스럽게 이렇게 바뀔 수가 있거든요. 이런 거에 대비하기 위해서 장소를 미리 파악해 두셔야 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장소를 많이 파악하시면 좀 더 다양한 수업을 머릿속으로 계획하실 수 있기 때문에 장소와 용기구를 꼭 파악하셔야 됩니다. 다음으로 체육교사 수의 파악입니다. 어, 여러분이 체육교사 혼자라면 상관없지만 아, 체육, 학교마다 체육교사 세 명, 네 명 뭐 이렇게 있을 거예요. 근데 여러분이 그냥 배구 수업을 계획해서 난 배구를 하겠다 라고 했는데 체육교사가 네 명이야.
이게 실제로 가능할까요? 아, 절대 불가능합니다. 아, 물론 가능은 하겠지만 굉장히 서로 이렇게 조율을 잘 해야겠죠. 그래서 체육교사가 몇 명이냐에 따라서 장소를 이렇게 구분하는 그런 제약이 바뀔 수가 있어요. 체육교사 두 명이면 뭐 반반 나눠서 하던가, 체육과 운동장 나눠서 하던가, 혹은 세 명이면 돌아가면서 하던가, 이런 식의 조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체육교사 수를 파악, 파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장소와 수업에 대해서 반드시 조율을 하셔야 됩니다. 둘째, 수행평가 마감일의 확인입니다. 어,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근무를 안 해보시면 진짜 아마 거의 절대 모를 겁니다. 저 또한 그랬거든요. 제가 체육 수업에 있어서 가장 크게 당황했던 점이 바로 이 점이에요. 어, 여러분들이 처음에 이제 학교에 배정 받으시면 아마 여러분들 공부 시수랑 이런 공부하셔서 아, 나는 일주일에 세 시간 뭐 오십일 시간 그 수업을 뭐 이렇게 계획해야지 라고 한번 계획을 해서 학교에 갈 거예요. 수업을 열심히 합니다. 열정적으로. 근데 갑자기 쪽지가 옵니다. 아, 수행평가 다음 주까지 마무리해 주세요. 이게 뭐지? 나, 나는 막 계획을 지금 막 이만큼 짜놨는데 갑자기 평가를 마감해라고? 와, 진짜 완전 멘붕 옵니다. 멘붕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수행평가 마감일을 모르고 수업을 계획하면 진짜 수업이 갑자기 막 바뀌고 평가 위주로 막 해버리고 이럴 수도 있거든요. 하, 제가 그랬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처음에 학교 오시면 어, 교무부장님이나 평가부장님한테 찾아가서 수행평가 마감일이 언젠지 뭐 확정은 안 돼 있지만 간단하게 한번 물어보고 그때까지 평가를 꼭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평가를 이때 한다 계획하고 전체적인 수업을 계획하셔야 됩니다. 진짜 저 이것 때문에 하, 거의 뭐 폭망할 뻔했습니다. 진짜로. 셋째, 학교 일정의 파악입니다. 어, 수행평가 마감일과도 어떻게 보면 겹칠 수도 있는데요. 여러분들이 학교에 가시면 학교에는 다양한 행사가 있습니다. 어, 예를 들면 팝스, 학교 축제, 뭐 체육대회 등등 학교에는 많은 행사가 있는데 아마 여러분들은 그 학사 달력을 보시고 이런 행사에서 어떻게 수업이 돌아가는지 잘 모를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뭐 오십일 시간이든 서른네 시간이든 길게 빡빡하게 수업을 짜시지 마시고 좀 널널하게 뭐 하나의 수업도 한 두 개 정도 나눠서 이런 식으로 널널하게 수업을 준비하셔서 유연하게 이런 변화하는 일정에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진짜 완전 하, 수업 완벽하다 이렇게 짰는데 체육대회 한다고 막 일주일 뭐 체육대회 연습하고 팝스 한다고 뭐 날리고 이런 식으로 좀 변동성이 많거든요. 그러니까 학교 일정을 반드시 확인하셔서 이때 어떻게 하는지 좋을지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. 어, 만약에 잘 모르겠으면 어, 선배 교사한테 찾아가서 학사 달력 같은 거 보면서 어, 이런 이런 일정에는 뭐 수업이 어떻게 됩니까? 라고 한 번 더 물어보면 여러분들 수업 짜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겁니다. 네, 체육 수업 계획 전에 반드시 알아야 할 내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어, 진짜 제가 첫 신규 교사 발령 받았을 때도 이제 열정 넘치고 이랬는데 이제 첫 수업을 되돌이켜보면 되게 후회도 많이 남고 아쉬움도 많이 남는 그런 수업이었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은 이런 내용 잘 챙기셔서 진짜 꿈꾸시던 그런 수업을 꼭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여러분들 앞으로도 뭐 다양한 신규 교사 관련된 내용으로 찾아올 테니까 어, 구독, 좋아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을 볼게요.
So you were saying, oh no, I don't see the logic of things. It's quite a lonely world that we're living in.